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성품에 반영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우리 이제 10월 달부터 욥기서를 우리가 살펴보는데요. 욥기는 극심한 고난을 경험한 욥이라는 사람, 한 남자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혜 문학으로 시편과 잠언과 전도서와 함께 지혜의 문학으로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것이 욥기서의 모습이지요. 욥기서는 지혜 문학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서사적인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로 대화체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내용인가라는 것을 의문을 가질 때가 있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 결론이 하나인데 그 결론이 뭐예요? 평소에 알았던 하나님, 평소에 경험했던 하나님, 내가 알고 있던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수준, 내 수준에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전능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훨씬 초월하신 그 하나님을 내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목도하나이다 라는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능력들을 맛보는 것이 바로 욥기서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욥기서를 읽으면 왠지 모르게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격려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소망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 가운데서 큰 위로를 얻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이 10월 한 달부터 시작되는 욥기서를 새벽과 또 가정에서 묵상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욥에게 임하셨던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또 욥에게 위로하셨던 그 하나님, 욥을 다시 세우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믿음의 모든 삶의 터전에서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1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렇습니다. 욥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가 훌륭한 사람으로 인정받았던 이유는 두 가지가 되게 되지요. 첫 번째가 뭐예요? 그의 성품이 온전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욥은 그의 성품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롭고 흠이 없는 평가를 받았던 사람이 욥이라는 사실이지요. 그는 그가 당한 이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이 고난이 죄가 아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죄로부터 이 고난이 오지 않았음을 말해주는 것이 바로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 앞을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났다라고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의 삶 가운데에서 온전한 모습들이 정직한 모습으로 드러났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어떤 재물과 재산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떤 방법으로 취했다는 거예요? 정직하게 벌었다는 겁니다. 정직하게 일했다는 거죠.
세상 가운데에서 정직한 삶을 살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또 이웃 가운데 정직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물질을, 그 복을 그 심령 가운데 몰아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와, 이와 같은 삶을 우리가 꿈꾸며 기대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에 똑같이 부당 이득을 취하는 그런 부자가 아니라 장사를 할 때에, 사업을 할 때에, 어떤 직장 가운데 임하였을 때에도 정직한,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정직한 방법으로 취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돌보시며 하나님께서 몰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신 은혜의 아름다운 부자, 그런 모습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욥이 훌륭한 자로서의 인정받는 모습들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신앙 역시도 온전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욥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 그의 모습들이 뭐예요? 뭐를 싫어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악을 싫어했다는 것이죠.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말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악이 무언가 부지 중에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것에 대한 미연의 방지로 또 이 번제를 온전한 성결 예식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음을 말해주고 있지요. 하나님 앞에 어떤 악이 있는가를 돌아보고 점검하고 난 뒤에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사실이지요. 우리 10월 한 달 살아갈 때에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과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빠름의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오늘 생각과 마음과 행동 가운데 주님의 행동과 일치하는가, 주의 말씀과 일치하는가, 주의 뜻과 주의 계획과 함께 가는가를 점검해 보며 우리 무엇보다도 신앙 가운데에서도 욥처럼 훌륭한 믿음의 신앙, 믿음의 사람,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뭡니까? 이러한 이 신앙과 인격의 온전함과 완전함의 모습은 욥의 부함과 욥의 신앙은 일방적으로 그가 깨끗하여서 일방적으로 그가 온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온전케 하심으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그의 온전함, 훌륭한 자라는 칭찬과 명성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사람은 스스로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는 완전하고 온전해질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완전하신 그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케 해 주셔야 비로소 우리는 완전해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오늘 이 10월 한 달 가운데에서 주님의 완전케 하시고 온전케 하심을 힘입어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모든 발자취와 발걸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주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하고 내가 아파도 주의 은혜가 충만하면 그 아픔도 그 부족함도 그 연약함도 충분히 이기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시는 삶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삶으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묵상하지 말고 주님의 완전하심 가운데 채워지는 은혜를 사모하며 그 은혜로 승리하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